자, 쌍곡선과 얘가 만나지 않는데 얘도 마찬가지. 그럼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를 이용한다는 건 이해되죠? 얘도 대입법이야. 그럼 오분의 x제곱 빼기 사분의 x 더하기 k의 제곱은 일. 정리한 다음에 판별식 이용하면 되겠지. 이십을 곱하면 분모가 없어질 거야? 맞죠? 그럼 사 엑스제곱 빼기 <clears throat> 오의 x 더하기 k의 제곱는 이십. 고등학생이니까 또 이십 안 곱해서 틀리는 경우는 없었도록 해야 되겠지. 그죠? 이십은 모든 항에다 곱해줘야 되니까. 전개하면 x제곱이니까 마 오엑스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니까 마 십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오 케이제곱 빼기 이십은 영이야. 정리하면 마이너스 x제곱 빼기 십 케이엑스 빼기 오 케이제곱 빼기 이십은 영. 물론 이 상태 풀어도 되지만 최고차항 되도록이면 양수로 바꾸라고 했어. 왜 그러냐면 부등식 풀 때도 무조건 양수로 바꿔야 되거든. 습관하면 되고 부호만 다 바꾸면 되죠. 부호 바꾸면 얘가 될 거고 삼백 디니까 사분의 d가 영보다 작다를 이용하면 되겠지. 그럼 반절은 얼마야? 오가 아니고 오 케이라는 거에 조심해야 돼. B, 이거, 이거의 제곱, B 다시 제곱은 이십오 케이 제곱. 그 다음에 일하고 얘 곱해서 빼주겠죠. 그럼 마이너스 오 케이 제곱 빼기 이십이 영보다 작다. 그럼 십오 케이 제곱 빼기 이십이 영보다 작다야. 맞아요? 오로 나누면 되겠죠? 삼 케이 제곱 빼기 사 영보다 작다. 그러면 삼 케이 제곱이 사보다 작다. 케이 제곱은 삼분의 사보다 작다. 맞아요?
네.
마이너스 에이씨. 맞지? 이거 식 틀린 거 아니죠? 이십오 케이 제곱 마 오 케이 제곱 빼기 이십. 맞지 이거? 마 오 케이 제곱 빼기 이십. 아, 잘못 적었네. 니네 왜 말을 안 하냐. 선생님 잘못 풀었는데. 빼면 이십이잖아 이거.
어.
에이.
아.
선생님 실수할 수 있다니까 대답을 좀 해주라니까. 다 잘못 쓰면. 집중하자. 자, 이십오에서 오 빼면 이십이잖아요. 그죠? 너희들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. 선생님이 사람이다 보니까 계산 같은 거 실수할 수 있단 말이야. 얘기해줘야지. 시간 걸리니까. 얘 넘어가면 이십이 될 거고. 그럼 K제곱은 일 같지. 그럼 제곱에서 일인 건 풀마일이야. 근데 식은 몇 가지? 한 가지로 나오겠죠? 따라서 K는 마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. 최종 답은 얘가 되겠죠. 이해됐죠?